안녕하세요, 변두 매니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은 정말 의미 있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올해 이월이 이십구일까지 있는 것도 사 년 만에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거지만 외국인이 이월 달에 칠 점 육조 원이 넘는 금액을 코스피 현물에서 순매수를 했는데 이게 이천이 년 이후 월간 기준으로는 가장 많은 금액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이었죠. 이십육일에 한국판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를 했습니다. 국내 증권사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매우 부정적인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기대보다 못했다는 평이었죠. 그 기대는 강제성 있는 조치가 있었길 기대를 했는데 그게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일월 말부터 이 기대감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던 외국인은 오히려 발표 이후에 더 적극적으로 한국 코스피 현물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누적으로 보면요, 벌써 십일조 원이 넘는 금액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제외한 다른 투자자들을 한번 보면요, 먼저 개인을 보면 일월까지 사다가 일월 말부터, 그러니까 기업 밸류업 기대감으로 저피비알 종목들이 오르기 시작할 때서부터 적극적으로 개인은 매도하기 시작을 했고, 이십육일 밸류업 정책이 발표되고 이후에는 더 매도해서 지금 누적으로 보면요, 올해 거의 육조 원 가깝게 순매도를 하고 있죠. 국내 기관은 올해 들어서 그냥 계속 주구장창 팔고만 있는데 이십육일 정책 발표 이후에는 포지션에 큰 변화 없이 그냥 관망하고 있는 듯합니다. 올해 누적으로 보면 최대 칠조 원까지 순매도를 했다가 지금은 오조 원으로 줄었는데, 여기에는 물론 이제 현선물 차익 거래하는 금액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조금 왜곡되어 있긴 하지만 국민연금이나 투신만 따로 발라서 보더라도 공격적으로 사고 있는 쪽은 아직 없습니다. 이 차트도 제가 꾸준히 보여드린 건데 외국인이 한국만 좋게 보고 들어오는 경우도 많이 없죠. 전략적으로 이머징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릴 때, 한국이 좋아 보일 때 조금 더 많이 사는 경우가 많은데 일월 중순서부터는 외국인이 이머징을 공격적으로 사고 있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대만 다 같이 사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정부가 앞장서서 multiple, 그러니까 증시를 올려준다라고 하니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십육일에 한국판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가 되고 나서 외국인 수급은 좋았지만 국내 언론과 투자자들의 평가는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정책 발표 전후에 국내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좀 더 사는 것을 의도했을 텐데 오히려 국내 투자자들은 매도하고 외국인만 사니까, 근데 만약에 지금보다 증시가 더 올라갔을 때는 외국인만 또 좋은 일을 시키게 되는 거니까 좀 정부 입장에서도 좀 난감하겠죠. 지난번 영상에서 왜 이번 정부도 그렇고 앞에 그 어떤 정부가 들어오더라도 한국 증시를 올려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제 국민연금이랑 함께 설명을 드렸었는데 안 보신 분들은 한 번 더 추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쨌든 이번 정부에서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되고 나서 주주환원을 하지 않은 기업에게 페널티가 없다는 것에 실망한 것을 보고 바로 페널티 조건에 대해서 검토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복현 금감원장이 오랜 기간 동안 별다른 성장을 못하거나 재무지표가 나쁘거나 아니면 인수합병의 수단이 되는 기업을 계속 시장에 두는 것이 맞는지 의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국내 증시에서 보면 시총이 작은 회사일수록 정말 안 좋은 사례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시가총액 뭐 예를 들어서 삼백억도 안 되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회사에 남은 자금을 다 빼서 쓰고 사업 목적을 뭐 시장에서 되게 핫한 아이템을 한다고 공시를 하고 사업성이 좋다고 홍보를 하면서 주가를 띄우고 대주주도 도망가고 그러니까 작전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껍데기 회사라고 해서 정상적으로 상장 절차를 통해서 상장시키기 어려운 회사들은 이미 상장되어 있는데 시가총액이 낮은 회사를 인수를 해서 우회 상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다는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도 별로 어, 마무리가 그게 끝이 좋은 케이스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상장 폐지를 시키는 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노력도 없고 주주 환원도 안 하고 있는 회사들을 상폐 가능하다라고 하면 국내 증시의 퀄리티는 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오월이나 유월 달에 추가 정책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니까 함께 기다려 보시죠. 이렇게 밸류업에 대한 평가가 좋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이십 년 만에 사상 최대 금액을 매수하고 있는 이유는 이러한 정책 기대감 이외에도 한국 기업들의 펀더멘털이 돌아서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미국 기준금리 인하로 달러가 추세적으로 약세가 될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이머징 자산을 전략적으로 매수하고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 보면 한국 기업들의 실적이 올해 그리고 내년 좋은 상황이죠. 이 차트는 한국 수출 기업들의 주요 수출 대상 국가들의 제조업 경기를 나타내는 피엠아이 지수를 각 국가별로 평균한 것과 코스피라 함께 그린 건데, 코스피에는 수출 기업들의 비중이 높아서 수출 경기가 좋아야 실적도 좋아지고 지수도 올라가죠. 한국 기업들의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가 대표적으로 미국과 중국 그리고 유럽 이런 국가들인데 이 국가들의 제조업 경기는 지난 일 년 반 동안 계속 안 좋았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반등세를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만약 하반기로 갈수록 금리가 인하가 돼서 실질 소득이 올라가고 그래서 소비가 개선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또 제조업 경기도 함께 반등한다라고 하면은 국내 기업들의 특히 수출 기업들의 실적은 추가 상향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한국 기업들은 원래 중국에 수출을 많이 했었지만 최근 오 년을 보면 미국 쪽으로 많이 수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미국도 reopening 이후에 소비는 생각보다 좋았지만 제조업 경기가 계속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일월에 기준점인 오십 근처까지 회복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난 일 년 넘게 보면 중간에 가짜 반등이 여러 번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반등이 페이크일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사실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그리고 대만 그리고 다른 나라들의 제조업도 함께 반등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진짜 바닥을 만들고 추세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아 보입니다. 삼월 초에 이게 또 발표가 되니까 발표가 되면은 다시 한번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영상을 잘 확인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지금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번 제조업 경기 반등이 추세적으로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차트에도 또 있는데, 이건 이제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한국 수출 데이터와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근데 이미 한국 수출 데이터는 추세적으로 지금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올 상반기에 미국 제조업 지수가 기준점인 오십을 넘어서서 개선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수출만 좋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사실 한국에서 생활하는 우리 같은 경우는 특히 자영업 비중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가 들어있는 게 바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내수 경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 때 채권금리가 다시 상승을 하면서 기준점인 백을 하회했다가 작년 십이월에 바닥을 찍고 지금 삼 개월 연속 상승을 해서 이월에도 지금 백 이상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내수 시장을 볼 때 방한 외국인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요. 그 이유는 한국 사람들이 소비하는 금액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또 빠르게 고령화가 되고 있고 기대 수명이 예상보다 높아지면서 소비가 막 증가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트가 내수 경기를 판단할 때 핵심으로 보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위에가 이제 연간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숫자를 나타낸 것이고요. 아래는 이거를 소비자 심리지수를 연결시켜 놓은 겁니다. 두 차트를 이제 연결해서 함께 보면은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이 연간 천만 명이 넘어설 때 한국 소비는 좋았고요. 그러니까 내수 경기가 좋았다는 거죠. 반대로 방한 외국인이 감소할 때는 똑같이 내수 경기가 그 해에는 안 좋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오천만 명 내수 시장은 이미 정해져 있고 한국인들 오천만 명 정해져 있고 천만 명이라는 관광객이 와서 소비하는 금액이 있을 때는 이제 내수 경기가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안 될 경우에는 내수 경기가 좀 약하다라는 것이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 년 만에 방한 외국인이 천만 명을 넘어서 천백만 명이 왔었습니다. 작년 소비 심리가 하반기까지 쭉 상승한 것도 그 영향이 있다라고 보는데, 올해 정부의 목표치는 이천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는 겁니다. 정부의 목표치처럼 이천만 명이라는 외국인이 한국에 방문하게 된다라고 하면 올해 내수 경기도 생각보다 좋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꼭 이천만 명이 안 가더라도 천오백만 정도, 천육백만 명만 넘어서더라도 역대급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오는 해가 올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올해 정부의 방한 외국인 목표치가 이천만 명에 도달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없을지는 이 중국인이 얼마나 들어오는지에 따라 달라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는 미국, 유럽, 호주, 일본과 같은 나라는 이미 이천십구 년 수준을 이미 회복한 했기 때문에, 근데 유일하게 아직 중국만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작년 팔월 달서부터 중국이 한국으로 오는 단체 관광을 허용을 했고, 연말부터 적극적으로 두 나라가 항공 노선을 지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표도 그렇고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표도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많이 싸졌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중국으로 여행 가는 패키지 비용이 보통 지금 오십만 원 안 돼, 안 되는 가격이 많고요. 싸게는 삼십만 원대도 중국 패키지가 많습니다. 그 말은 그만큼 항공 노선이 작년과 비교했을 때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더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방한 중국인 데이터가 발표가 됐습니다. 일월 달에 이십팔만 명으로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최대 월간 방문객보다 높은 숫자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아마 이월에는 춘절 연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왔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게 이제 계절적으로 여름방학을 지나서 추석 연휴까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 분기까지는 전반적으로 여행 성수기이기 때문에 매월 더 많은 관광객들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매일 확인하니까 나올 때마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들이 이제 확실히 많이 들어오니까 면세점 매출도 시작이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제 발표된 면세점 일월 매출인데요. 시장에서 예상한 것보다 일월 시작이 좋습니다. 작년 상반기에는 따이공 규제가 시작되고 나서 작년에 들어오는 사람은 좀 늘었지만 전체 면세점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역성장을 계속했었죠. 하지만 올해서부터는 따이공 규제에 따른 매출 하락보다 일본 관광객 숫자가 늘어나서 구매하는 금액이 늘어나는 폭이 더 큰 거죠. 그리고 따이공 규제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 따이공들은 언제든지 다시 들어와서 재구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면세점 매출도 올해 시작을 아주 좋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면세점에서 이렇게 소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관광하면서 일반 식당이나 가게에서 더 많은 소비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고, 이것은 결국 한국의 내수 시장으로도 내수 경기 개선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출 경기도 좋고 내수도 올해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지금 한국 주식을 역대급으로 많이 사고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은 근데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중심으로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결국 실적에 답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파란색이 코스피 기업들의 향후 십이 개월 실적 추정치의 변화이고요. 검정색은 코스닥인데 코스피 기업들은 실적 추정치가 작년 하반기서부터 계속해서 우사, 우상향하고 있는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예상했었던 것보다 코스닥 기업들은 올해 실적의 전망치가 더 안 좋게 되는 것이고, 주가가 안 오르더라도 지금 multiple, 피이알이라던가 피비알 multiple이 더 높게 지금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십일조 원이 넘는 금액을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얼마나 더 살지 아니면 뭐 지금부터 안 사고 지수가 오를 때마다 차익 실현할지는 예상하기 불가능하지만 그 방향성은 사실 저는 달러 지수를 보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그리고 미국 달러에 영향을 주는 이벤트를 생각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오늘이죠. 이십구일에 발표 예정인 미국의 피씨이 물가지수가 중요할 거고요. 왜냐하면 지반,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월 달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표가 어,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올해 미국의 첫 번째 기준금리 인하 시기가 오월이 아니라 지금 유월 달 이후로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지금 Fed는 피씨이 물가지수를 더 중요하게 본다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오늘 피씨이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이제 금리가 하반기, 금리 인하 시기가 하반기로 미뤄지게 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시장 예상보다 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유월이 아니라 또 오월 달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날 것 같습니다. 그런 거에 따라서 달러 지수의 방향성도 지금 최근에 좀 기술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조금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 방향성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삼월과 사월 달에는 대외적으로 이벤트도 많이 있죠. 오펙 플러스의 감산 연장 결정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유가, 그리고 유가도 물가에 중요한 영향을 주는 이슈니까 항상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홍콩 증시 이엘에스 만기가 삼, 사월 달에 많이 몰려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홍콩, 특히 이제 중국 증시와 한국 증시의 파생 시장에도 영향을 줄 건데, 또 삼월에는 두 번째 목요일이 한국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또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또 중국 양회가 같이 지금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외 이벤트들이 삼, 사월 달에 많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달러 지수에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외국인들이 이머징 그리고 한국을 얼마나 더 사는지 아니면 또 차익 실현하고 나, 나가는지, 그리고 만약에 차익 실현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십일조 원에서 얼마만큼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삼월 달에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있는데 외국인들의 현물은 지금 십일조 원 넘게 순매수를 했고 또 선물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삼조 원 넘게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추세도 과거 고점, 그러니까 한 일 년인 거죠. 일 년 고점 수준까지 와 있는 상황이긴 해서 여기서 얼마나 더 살지 아니면 포지션이 바뀔지를 앞으로 좀 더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이제 삼월 만기 전후에 말이죠. 삼, 사월에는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또 오월과 유월에는 한국 정부가 기업 밸류업 이 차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고 또 세부 사항까지 지금 수정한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전후에 아마 일 차 세미나 때 발표했었던 부족했었던 점들이 얼마나 보완돼서 발표될지 아니면 총선이 끝나고 나서 정부 정책에 힘이 빠질지는 또 그때 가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